갈 길이 멉니다. 할 일이, 할 얘기가 많기 때문에 바로 그냥 마감 상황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미국 증시가 삼 거래일 연속 이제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다우지수 일 퍼센트 올랐고요. S&P 오백이 영 점 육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뭐 이제 중간선거, 어, 네, 이제는 거의 마쳤고요. 이제 결과를 이제 기다려야 되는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우리가 며칠 동안 계속 이야기했어요. 중간선거 이후에는 증시가 랠리를 보였다라는 이런 역사적인 통계로 인해서 증시에서는 뭐 이런 기대감들이 계속해서 좀 반영이 되고 있다. 뭐 오늘도 그러한 연장선상이었다라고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불확실성 해소라던가 이제 뭐 공화당이 여론조사처럼 우위를 차지했을 때는 어떤 정책의 균형, 뭐 이런 점에 있어서는 좀 호재, 호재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금융시장 안정 기대감으로 인해서 달러 인덱스도 이달 들어 처음으로 백십 밑으로 또 떨어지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어, 다만 요즘 뭐 코인 시장에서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세계 이 위 거래소의 뭐 유동성 위기, 뱅크런?
예, 예. 세계 이 위는 아니고요. 한 삼, 사 위권인데, 예, 아니 뭐 그건 뭐 차후에 얘기하시죠.
응. 음.
예, 시간이 너무 없어요.
네, 아니, 어.
지금 그거 얘기, 얘기 들어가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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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서 이게 코인 시장이 무너지면서, 네.
어제 제 방송 보시면, 예, 빠친코 보시면 압니다. 예, 예.
어, 그래서 이 증시 투자 심리에도 영향을 미쳐서, 어, 장중에 그로 인해서 좀 뭐 위축됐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그래서 좀 여쭤봤던 거예요.
예. 음. 음, 투자 심리보다는 뭐 관련 주가가 많이 빠졌죠.
음. 관련 주들도 많고. 음.
로빈후드가 십구 퍼센트 폭락했고, 뭐 코인베이스가 또 해당 에프티엑스하고 엮여 있다라는 또 유동성 위기 루머가 나오면서 십일 퍼센트 폭락했고, 뭐 그런 것들인데, 뭐 사실은 그거 상황은 주식시장 영향 안 줘요.
네. 음, 음. 음. 음, 음. 큰 영, 음, 네.
예, 예. 그냥 개별주들이 좀 관련 주식들이 있다. 예, 예, 음, 예.
음, 음. 네, 네. 그래서 미국 증시 마감 상황은 뭐 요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우리 바로 그냥 월가 이슈로 넘어가 볼게요.
예, 예.
네.
월가 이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중간선거 이제 끝날 거니까요.
네.
오늘 오후부터 밤까지 계속 이제 주별로 출구조사 결과가 하나씩 나오면서 이제 투자 심리에 영향을 줄 거고 지수 선물이 움직이기 시작할 텐데, 어, 그런 어떤 단기적인 이슈보다는 중간선거 이후에 이제 지금 하원 그 상원을 꾸리고 난 첫 번째 이제 의회가 백악관하고 대결할 첫 번째 과제가 뭔가, 그게 시장에 굉장한 불확실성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어, 정부 부채한도 상한 조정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화당이 뭐 그 다수를 차지하냐, 뭐 민, 민주당이 다수를 차지하냐, 그에 따른 정책 지형이 어떠냐, 이거는 사실은 단기적인 거고요. 이거는 뭐 굉장히 중요한, 민주당이 압승을 거두지 않는 이상은 계속 달고 가야 되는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여서, 예, 요 부분을 좀 다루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민, 미국 정부, 연방정부의 부채 한도가 삼십일조 사천억 달러인데, 이게 지금 작년 십이월에 이조 오천억 달러를 증액한 거거든요. 그나마 여야가 합의해서 증액을 한 건데 지금 현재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정부가 마음대로 빚을 내서 돈을 쓸 수 없고 의회가 정해준 그 한도까지만 빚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국채를 바-, 마음대로 적자 국채를 발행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적자 국채 발행하고 차후에 예산안을 심의를 국회가 하는 거지만 미국은 사전에 국회가 정해주는 한도 내에서만 적자 국채든 뭐든 발행할 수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채 한도 상한이 꽉 차버리면 그 미국 정부는 돈을 쓸래야 쓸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coughs> 그래서 시월 말 현재 지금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가 삼십일조 달러까지 가 있으니까 이제 한 사천, 사천억 달러밖에 안 남은 거거든요. 그래서 사천억 달러 이상은 미국 정부가 빚을 내서 돈을 쓸 수 없다. 이제 이런 이제 최악의 상황인 거고요. 내년 칠월 되면 지금 이제 미국 의회 전망으로 보면, 의회 예산국 전망으로 보면 내년 칠월 되면 이 한도가 꽉 차서 미국 정부는 아무것도 돈을 쓸 수 없다. 심지어는 어, 미국 발행해놓은 국채 이자도 지급할 수 없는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 이게 이제 이천십일 년도 제가 특파원 부임할 때 미국의 어, 국가신용등급이 떨어졌던 이유가 이 이슈 때문이었었거든요. 그때 이제 그, 그때도 역시 그 공화당, 공화당이 정부 부채 한도를 높여주지 않으면서 정부가 쓸 돈이 없다. 뭐 이것 때문에 이제 어, 그때 뭐 관공서도 다 문을 닫고 공무원 월급을 못 주니까 문을 닫고 뭐 그 미국 국채 금리가 급등을 하고 막 전 세계가 난리였죠, 사실은. 예, 또 한 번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케빈 맥카시 공화당 하원 원내대표, 지금 하원을 장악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이제 하원 원내대표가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가 정부 지출을 대규모로 삭감해주지 않으면 부채 한도를 늘리지 않겠다. 그래서 부채 한도 늘, 부채 한도 증액을 합의해주는 대가로 정부 지출 삭감을 엄청나게 요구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대부분이 이제 메디케어라든지 사회보장급여 뭐 이런 부분을 깎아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정부 부채 높여주지 않을 테니 그럼 니들 정부가 할 수 있는 일 아무것도 없을 거야. 이렇게 지금 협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크리스턴이라고 어, 이 스트래티거스 공공정책 대표는 어, 이걸로 인해 지금 이제 그 시장금리가 가파르게 뛰고 있으니까 미국 정부가 발행한 국채 이자 비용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레임덕이 오기 전에 내년 일 분기 중에 이 부채 한도 증액에 나설 거다. 그러려면 지금 어, 십일월 이후 십이월, 일월 정도밖에 시간이 없는데 과연 이 민-, 공화당이 합의해 줄 것인가? 이게 이제 가장 큰 이슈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 에드 밀스라고 레이먼드 제임스의 애널리스트는 이천십일 년 이후 첫 번째로 이제 이 정부 부채 한도 문제가 십일 년 만에 시장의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다. 그래서 의회와 시장 간의 치킨 게임이 벌어질 수 있다. 그래서 의회가 시간을 끌수록 금융시장, 주식시장은 불안에 떨 거고 주식시장이 원성을 내면 의회가 좀 움직일 거고 서로 이제 눈치 싸움을 벌일 텐데 이 정부 부채 한도 증액 문제가 시-, 주식시장에 굉장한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경고니까 좀 새겨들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음.
두 번째는 연준의 통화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젯밤 제가 기사를 썼는데 지금 샌프란시스코 연은에서 연구진들이 분석을 했더니 지금 시장금리, 그러니까 이제 이 연구 보고서가 그 구월에 작성이 시작됐기 때문에 구월 당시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는 삼에서 삼 점 이오거든요. 지금 이제 칠십오 비피 십일월에 인상해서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고요. 이 당시 삼 점 영, 삼 점 이오일 때, 어, 체감하는, 실제 금융시장이 체감하는 기준 지표를 만들어 봤더니 이게 대용 정책금리, 대용 기준금리라는 그 용어로 이제 프록시 금리를 산정해 봤더니 오 점 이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정책 기준금리가 삼 점 이오면, 어, 대용, 그러니까 체감상 기준금리는 오 점 이오, 이 퍼센트 포인트, 이백 비피가 더 높았다라는 거죠. 이 대용 정책금리는 어떻게 산정했냐면 정책금리 플러스 forward guidance, 그러니까 앞으로 금리를 어떻게 할 거야 미리 이제 구두로 알려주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책금리에 따라서 시장금리가 그만큼만 올라가야 되는데 말로 겁을 더 주니까 긴축 더 할 거야 하니까 시장금리는 그거보다 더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그거까지도 감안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금리만 올리는 게 아니고 큐티, 양적 긴축도 동시에, 동시에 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것도 반영해야 된다. 그리고 모기지 금리나 회사채 금리가 더 빠르게 올라가니까 모기지 금리, 회사채 크레딧 스프레드도 같이 반영해서 보면 이 프록시 정책 금리가 나오는데 이 기준금리가 이백 비피가 더 높다라는 거죠, 실제보다는. 그래서 십일월에 금리 인상 감안하면 사 점 영인데 이 대용금리는 육 점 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최종금리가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이미 거기까지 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연구진에서는 지금 겉으로 보이는 정책금리보다 실제로는 훨씬 더 연준의 통화정책이 긴축적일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 에프오엠씨에서 연준 성명서에서도 누적적인 긴축 효과, 여러 차례 반복했던 금리 인상, 또 긴축 효과가 시차를 두고 나타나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앞으로 통화정책을 짜겠다. 이 부분이 이미 반영된 걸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는 최종금리가 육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갈 걸 걱정하지만 이미 실질적으로 체감상 기준금리는 거기까지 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통화정책, 어, 속도 조절론에 굉장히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연구 결과이기 때문에 좀, 어, 새겨들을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어, 연말 쇼핑, 인플레이션 영향권에 있다라는 거죠. 리테일 미낫에서 설문조사했더니, 어, 올 쇼핑 시즌에 예산 칠백이십오 달러 정도 잡고 있고 이건 작년보다 팔 퍼센트 줄어든 거고요. 어, 어쨌든 간에 뭐 성인 팔십오 퍼센트가 인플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소비 지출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칠십 퍼센트, 열 명 중에 일곱 명도 인플레이션 영향을 고려해서, 어, 소비 지출 그 규모를 결정하겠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결국은 인플레 때문에 이번 연말 쇼핑 시즌도, 어, 굉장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